어서오세요. 찾으시는 제품 있으실까요?
제가 집에 컴퓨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네, 오늘 바로 출고되는 게 있을까요?
아, 네네. 9월부터 오프라인 전용으로 바로 출고되는 PC들 판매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준비된 게 이렇게 있는데, 지금 CPU가 i5로 똑같고,
PC 이쁘고 마음에 드네요. 이걸로 할게요.
김 대리님 작업된 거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네, 지금 램하고 그죠? 그래픽카드 3080, 이건 이제 부품 박스, 전기선.
예.
네. 나중에 케이블 찾지 마시고 요 파워 박스 안에 꼭 보시고요.
아, 근데 이거 제가 차를 오늘 안 들고 와가지고 좀 무거울 것 같은데.
아, 무겁죠, 무겁죠. 이 패스트 PC, 그러니까 매장 출고하는 PC는 퀵 비용 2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그러면 여기 성함하고 주소 연락처 좀 적어 주십시오. 포장 좀. 아, 예. 네, 지금 바로 불러드릴게요. 아, 네, 다 됐습니다. 그 기사님 출발하시면 제가 전화 한 번 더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무슨 패스트푸드처럼 빠르네요.
아, 맞죠, 맞죠. 저희가 그걸 노렸습니다. 안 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파세요.
네. 이제 조립 시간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가져가세요. 몬스타기어 패스트 PC. 자, 먼저 40만원대 사무용 캐주얼 gaming PC입니다. 사무용 포토샵, 일러스트는 물론이고 롤, 메이플, 던파 같은 사양 낮은 게임도 무난하게 잘 돌아가는 PC입니다. 가성비로 이만한 PC가 없지요. CPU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AMD 라이젠 5 5600G입니다. 6코어 12thread에 성능 좋은 라데온 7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어 캐주얼한 게임은 그냥 플레이 가능합니다. 자, CPU 초기 출시 금액의 거의 절반 가격으로 내려와서 지금은 사무용으로 길게 보신다면 이 제품 꼭 추천드립니다. 메인보드입니다. 기가바이트 A520M S2H Durable Edition입니다. 5600G와 완벽 호환하는 A520 칩셋으로 RGB, DVI, HDMI까지 총 3개의 모니터 출력 단자로 예전에 쓰시던 모니터와 호환 걱정도 없으시고 triple 모니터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 램은 삼성전자 PC4 25600 8기가 1개가 기본 세팅입니다. 게임을 더 편하게 즐기시거나 사무 작업 시 좀 더 무거운 작업을 많이 하신다면 옵션 추가로 16기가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SSD입니다. 마이크론 크루셜 P2 M.2 280 250기가입니다. 자, SATA 방식 대비 최소 2배 이상의 속도를 내어주는 성능입니다. 최근 가격도 SATA형과 비슷해져서 이제는 메인보드에서 지원을 한다면 반드시 NVMe 방식의 SSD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케이스입니다. 아이구주 해치1 야인입니다. 자, 깔끔한 디자인의 사무용 PC 케이스로 금액 대비 강판이 두꺼워 튼튼하게 PC의 부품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죠. 색상은 블랙, 화이트 선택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파워입니다. 탑파워 탑 600S 12V 벌크입니다. 조금 저렴한 금액대의 정격 600W 파워로 3년의 보증기간과 특히 105도C capacitor 사용으로 내구성까지 괜찮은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70만원대 gaming PC입니다. FHD 게임 가성비로 아주 좋은 구성이죠. 배틀그라운드 같은 고사양 게임도 144Hz 방어가 가능합니다. 자, CPU는 인텔 코어 i3 12세대 12100F입니다. 내장 그래픽이 미탑재되어 가격이 저렴하고 4코어 8thread로 최대 clock이 4.3기가입니다. FHD 환경에서 어떤 게임이든 부족함이 없는 스펙이죠. 메인보드는 애즈락 H610M HDV M.2 D4입니다. 동급 최강의 가성비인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램은 삼성전자 PC4 25600 8기가 2개로 16기가 구성입니다. 그래픽카드입니다. ASUS TUF Gaming 지포스 GTX 1660 슈퍼 6기가입니다. 자, 게임 성능으로 치면 최근 출시된 3050과 거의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금액은 더 싸고요. 이 가격대에선 이거 말곤 이제 쓸 게 없습니다. SSD는 앞서 설명드렸던 마이크론 크루시얼 P2 M.2 280 250기가를 기본으로 제품, 용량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시게 옵션 추가해 놓겠습니다. 케이스는 다크플래시 DK200 강화유리입니다. 전면 mesh와 6개의 팬으로 cooling에 최적화된 가성비 좋은 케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워입니다. 탑파워 탑 600S 벌크입니다. 조금 저렴한 금액대의 정격 600W 파워로 이 정도 구성에선 600W면 상당히 넉넉한 용량이죠. 자, 80만원대 PC입니다. 이 구성은 앞선 70만원대 구성보다 CPU 그리고 SSD의 성능이 좀 보강되었습니다. 먼저 CPU입니다. AMD 라이젠 5 4세대 5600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CPU로 5600X보다 살짝 떨어지는 성능의 가성비 좋은 CPU입니다. 메인보드는 ASUS 프라임 B450M-A CSM입니다. 자, 좋은 품질의 메인보드를 저렴한 금액으로 사용이 가능하죠. 인텔 대비 훨씬 저렴합니다. 램은 삼성전자 PC4 25600 8기가 2개로 16기가 구성입니다. 그래픽카드입니다. 앞전에도 나왔던 ASUS TUF Gaming 지포스 GTX 1660 슈퍼입니다. 자, 게임 성능으로 치면 최근 출시된 3050과 거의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SSD는 M.2 NVMe PCI 3.0 최고의 SSD로 요즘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SK 하이닉스의 골드 P31 M.2 NVMe 500기가로 가겠습니다. 자, 케이스는 몬스터 가츠 S620 RGB 강화유리입니다. 전면 mesh와 6개의 팬으로 cooling에 최적화인 가성비 좋은 케이스입니다. 자, 파워는 넉넉하게 엘코 스투마스터 세틀러 600W입니다. 80 플러스 인증과 7년의 넉넉한 무상보증기간과 타사 대비 저렴한 금액까지 이 파워로 가시죠. 마지막으로 CPU 쿨러는 디쿨 겜맥스 400XT 블랙입니다. 2만원대 최고의 가성비로 5600에 딱입니다. 요즘 그래픽카드 가격이 진짜 많이 내려오긴 내려왔네요. 자, 당연히 이 금액이었어야 했는데 이번엔 110만원대로 FHD 풀옵션 사양입니다. CPU입니다. 현 시점 최고의 gaming 가성비인 AMD 라이젠 i5 4세대 5600X입니다. 자, 출시 초기 40만원이 넘는 가격대를 형성한 적도 있었지만 최근 경쟁 모델의 출시로 가격을 많이 인하하였습니다. 자, CPU 가격만 놓고 보면 경쟁 모델과 거의 비슷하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메인보드를 사용할 수 있기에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자, 메인보드는 애즈락 B550M 프로4입니다. 자, B50 칩셋 메인보드 가격도 진짜 좋아졌네요. 기왕 하는 거 PCI 4.0을 지원하는 B550으로 가겠습니다. 램은 삼성전자 PC4 25600 2개로 16기가입니다. 그래픽카드입니다. 에이수스 듀얼 지포스 RTX 3060 12기가입니다. 자, 에이수스의 가성비 라인인 듀얼이지만 3060 자체가 발열이 작다 보니 two fan인 이 제품으로도 충분합니다. 40만원 중반대로 3060을 득템할 수 있네요. SSD는 삼성전자 PM9A1 M.2 NVMe 512기가입니다. 자, PCI 4.0의 극강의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용량은 선택 가능하시니 옵션 선택해 주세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 DK200 강화유리입니다. 전면 mesh와 6개의 팬으로 cooling에 최적화인 가성비 좋은 케이스입니다. 파워는 앱코 스투마스터 마이티 700W 스탠다드입니다. 6년의 무상 보증기간으로 내구성 걱정 없고 가격까지 저렴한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PU 쿨러는 PC쿨러 팔라딘 400A RGB입니다. 가성비 최강의 다나와 판매량 1등이 이 제품을 설명합니다. 시원하고 조용하게 이 쿨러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최근 몇 달간 계속해서 가장 많이 팔리는 130만원대 FHD 풀옵션 gaming입니다. 자, 거의 모든 게임에서 옵션 건드릴 필요 없이 풀옵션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번엔 화이트로 화사하게 준비해봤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i5 12세대 12400F입니다. 6코어 12thread 그리고 높은 clock으로 출시 당시부터 지금까지 전체 CPU 중 판매 1등을 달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라이젠 5600X보다 모든 벤치에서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메인보드입니다. 애즈락 B660M 프로 RS D4입니다. B660 최고의 가성비 메인보드로 인텔 12세대 메인보드를 통틀어 판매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2700까지 버티는 훌륭한 전원부와 구성으로 가성비로 쓰기에 아주 좋습니다. 램은 팀그룹 티포스 DDR4 16기가 25600 CL16 델타 RGB 화이트 16기가 구성입니다. 자, 멋진 화이트 방열판에 RGB 뽕맛과 성능도 시금치보다 좋습니다. XMP 세팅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지포스 RTX 3060 EX 화이트 12기가입니다. 자, 화이트 감성에 팬에서 RGB 뽕맛까지 예쁘기론 최고의 그래픽카드죠. 성능도 중급기 이상의 성능에 AS까지 좋은 갤럭시로 가시죠. SSD는 삼성전자 PM9A1 M.2 NVMe 512기가입니다. 자, PCI 4.0의 극강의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용량은 선택 가능하시니 옵션 선택해 주세요. 케이스는 앱코 앵코어 G30 트루포스 화이트입니다. 총 6개의 팬으로 전면 그리고 후면 팬은 LED 버튼을 사용해서 LED on off가 가능합니다. 이제 주무실 땐 불 끄고 주무세요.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2 풀체인지 600W 80 플러스 화이트입니다. 자, 화이트 플랫 케이블로 내부 케이블까지 흰색으로 깔맞춤 하시죠. 마지막으로 CPU 쿨러는 3RSYS 소쿨 RC410 화이트입니다. 자, 현 시점 최고의 가성비 공랭 쿨러로 동급 최강의 cooling 능력과 낮은 소음으로 전체 쿨러 판매량 2위를 찍고 있죠. 화이트 방열판까지 충족시키는 이 제품으로 가시죠. 자, 마지막 견적입니다. QHD gaming PC고요. 가성비로 구성해봤습니다. 150만원대 바로 가시죠. 자, CPU는 인텔 코어 i5 12세대 12400F입니다. 6코어 12thread 그리고 높은 clock으로 출시 당시부터 지금까지 전체 CPU 중 판매 1등을 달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라이젠 5600X보다 모든 벤치에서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메인보드입니다. 애즈락 B660M 프로 RS D4입니다. B660 최고의 가성비 메인보드로 인텔 12세대 메인보드 통틀어 판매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2700까지 버티는 훌륭한 전원부와 구성으로 가성비로 쓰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램은 삼성전자 DDR4 8기가 PC4 25600 2개로 16기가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 지포스 RTX 3070 이글 8기가입니다. 자, 3070도 출시 초기 가격으로 내려왔네요. 깔끔한 디자인에 3팬으로 cooling까지 좋고 가격까지 저렴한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 SSD는 삼성전자 PM9A1 M.2 NVMe 512기가입니다. 용량은 선택 가능하시니 옵션 선택해주세요. 케이스는 잘만 i3 네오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에 역시 6팬에 swing door까지 갖추고 있고 가격 대비 널널한 공간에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자, 파워는 FSP 하이드로 프로 800W 80 플러스 브론즈입니다. 자, standard급보다는 확실히 좋은 효율이 나오고 이 정도 구성에 800W면 충분하죠. 마지막으로 CPU 쿨러는 PC쿨러 팔라딘 400A RGB입니다. 가성비 최강의 다나와 판매량 1등이 이 제품을 설명합니다. 시원하고 조용하게 이 쿨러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40만원대 PC부터 150만원대 QHD 가성비 gaming PC까지 총 6가지의 월간 추천 견적입니다. 자, 월간 견적은 상대적으로 가격과 성능에 초점을 맞추어 고심하여 구성하며 PC 커뮤니티 등에서 많이 언급되는 좋은 부품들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어느 정도 사양 변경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월간 견적 이외에도 디자인 감성 PC 그리고 커스텀 수냉 PC 등 몬스타에서는 다양한 PC를 준비하여 홈페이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샵 다나와 등에 판매 중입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9월부터 하는 오프라인 전용 상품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월간 견적 이외에도 특가 PC라든지 다양한 컨텐츠와 이벤트 혜택도 누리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조립 시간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가져가세요. 몬스타기어 Fast PC. <laughs>